Okay, let's go.
맞아.
오늘은 서울둘레길 17코스와 18코스 중 일부를 걸을 예정입니다.
할머니한테 힘자랑하시네.
햇빛 구간이 많은 13코스, 14코스, 15코스, 16코스는 다른 계절에 걸어보기로 하고 건너뛰었습니다. 서울둘레길 17코스는 구파발역에서 시작하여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5.9km 구간입니다. 서울둘레길 18코스는 북한산 생태공원에서 시작하여 형제봉 입구까지 7.4km 구간인데 이중 탕춘대한문을 거쳐 구기동까지만 걸을 예정입니다.
어? 찍어. 여기 찍어, 나 찍어.
오르막 계단이 많고 햇빛 구간이 좀 있지만 하늘길답게 조망이 좋은 멋진 트레킹 구간입니다.
요렇게
오늘의 코스입니다. 모이는 장소는 구파발역 2번 출구입니다. 앵봉산에서 오는 16번 코스의 종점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6월 4일이었는데 초여름 꽃이 많이 피어 있군요. 여기는 은평둘레길 가는 길이군요. 구파발성당으로 가서 구파발천으로 향하면 오늘의 길이 시작됩니다. 건널목을 건너면 구파발천 입구입니다. 구파발천 입구입니다.
떨어져가지고. 한이버들은 처음 듣는데. 놈이 이제 먹이질을 하잖아. 그럼,
구파발천 끝까지 걸어가서 설림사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오리들이 뛰어노는 살아있는 생태하천이네요.
이리 와봐. 뭔가. 아, 새끼 <laughs> 데리고 있구나. 이리 와. 같이 놀자. 어?
생태하천인데 왜 풀을 베어버리는지 이해를 하지 못했답니다.
몰랐지.
자연학습장이기도 하네요.
좋겠다.
어이, 앞에 가는.
앞에 가는 깃불다리입니다.
금계국이 한창이었네요. 흔히 금계국이라 불리는 큰 금계국은 번식력이 너무 강해 생태교란 식물 논란이 있을 정도라네요.
메뚜기 다리입니다. 유재석 다리네.
수련이 많이 있었군요.
맞아.
구파발천 길이 끝났습니다.
가도 되는 건가?
여기 위치는 정말 좋네.
설림사 방향으로 계속 가면 됩니다. 여기는 북한산둘레길 구름정원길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은평뉴타운 지역을 가로질러 가게 됩니다. 밤꽃도 피고 있었네요.
오, 허허. 북한 냄새가 오늘 17코스
북한산 생태공원과 구기동 가는 방향이 다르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디 뭐야 그 생태공원으로 간다고 돼 있잖아.
생태공원으로 가네.
근데 내가 보기에 약간 좀 잘못 만든 것 같아.
안내 표시를 따르지 않고 바로 직진합니다.
야, 할아버지는 지금 짱짱하셔.
우리는.
아까 그럼 폐말이 잘못되어 있었던 거네. 생태공.
여기서 마을길을 관통하지 않고 숲길을 통해 가야 좋은 길을 걸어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좋다. 그늘 샤워하네, 그늘 샤워.
여기 숲길이 좋았는데 금방 끝나버리네요. 구파발역에서 2.9km 걸어왔습니다.
야, 산소가 충만하다. 어? 산소 샤워 이기 전에 네 봉만 돌고 그냥 왔지. <laughs> 학생들 쉬는 시간인가 봐. 시끌벅적하네.
구파발역에서 3.5km 걸어왔습니다. 조금 전 마을길을 관통하지 않고 숲길을 걸어온 덕분에 멋진
응?
위에서 달리기 트랙이라고 한 데 있잖아.
산소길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로 내려오면 일로 내려와.
금방이네.
여기 금방이야.
<laughs> 아, 그러면 무슨 재미가 있어? 방금 걸었던 길이 산소 샤워기가 있는 길. 어?
북한산 족두리봉 가는 길과 만났네요.
족두리봉 올라가는 길이네. 자, 다시 숲길 시작입니다.
정진사 입구입니다.
북한산 생태공원 왼쪽이 정진사고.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1.8km 남았습니다.
아, 이제 생태공원이 1.8km 남았네. 쪽들이봉 1.1km네. 오르막이네. 이 하늘이 안 보이는 길이 햇빛 구간이 있어도 금방 그늘이 또 이어지네.
북한산 생태공원이 1.3km 남았습니다.
못 들어가게 경계선이지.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1km 남았습니다.
수박을 여기 살짝 수동적으로 가면,
잠시 전망대에 들러봅니다.
어?
잠시 오르내리막이 반복됩니다.
이렇게 오르막이 또 있구나. 자, 이제 생태공원이 가까워져 오니 이 오솔길을 가는 거지. 어디까지 갈 거냐가.
드디어 북한산 생태공원입니다. 서울둘레길 17코스와 18코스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건널목을 건너면 장미공원입니다.
자, 북한산 생태공원에서 장미공원으로 건너갑니다. 아, 구기동.
그러니까 혹시나 정 힘드신 분 있으면 여기서 멈추는 게 좋습니다. 구기동까지는 활주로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 구기동까지가 몇 킬로지?
약 한 2.km?
2.6.
여기서 가파른 계단이 길게 이어지기 때문에 힘이 들 수 있는 구간입니다.
구기동까지 다시 걷습니다.
공사 중이라 너무 소음이 심해 바로 출발합니다.
구기동까지
계단을 다 걸었다 싶으면 또다시 계단이 나타납니다.
계단길 끝나고 좀 편한 길이
또 계단입니다. 이제 능선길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왼쪽에 족두리봉을 비롯해 향로봉, 비봉, 사모바위, 승가봉, 문수봉, 보현봉까지 조망할 수 있습니다.
향로봉도 보이고 비봉이 저기 문수봉인가?
북한산 생태공원에서 오늘의 목적지인 구기동 이북 5도청 입구까지는 2.8km 거리입니다.
장미공원에서 600m 왔는데 힘들었구만.
네 개가 있잖아. 차례로.
큰 거,
힘든 계단은 이미 올라왔으니 하늘길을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아니 이제 하나, 둘, 셋
4개, 요거 4개.
하고 큰 거 두 개 있지. 조그만 거 세 개는 저기 의상능선 봉우리고, 그 다음 게 저 문수봉.
문수봉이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 게 보현봉.
보이봉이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인근 동네에서 올라오신 저분들이 신선처럼 보이네요. 다시 출발합니다. 산행도 인생과 닮아 있습니다. 초여름 뜨거운 햇살은 정말 싫습니다.
이 능선은 바람만 많이 불면 좋은데
하지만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지는 않지만 대신에 조망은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늘 햇빛이 내리쬐는 것은 아니랍니다.
이게 내리막이겠네, 좀 있으면. 족두리봉도 보고 향로봉도 보고 비봉도 보고.
인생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바로 돌아올 때까지 그냥 내버려두는 거죠 뭐. 왜 뒤집어져 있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늘에서 물속을 걷는 듯한 느낌이 나름 괜찮습니다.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늘길이라는 별명답게 북한산 조망이 쏠쏠한 재미를 더해줍니다. 촬영을 할 때마다 친구들이 저만치 가고 안 보입니다.
이북오도청 입구까지는 이제 1km 남았습니다.
1.7km 왔네, 장미공원. 터널 그 넘어서는 거니까 우리도. 길은 잘 만들어놨다.
지금 구기동 터널 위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탕춘대성 이름 탕춘은 봄을 질탕하게 즐긴다는 뜻인데 어떻게 성 이름으로 지어졌을까요? 인근 세검정에 연산군이 연회 장소로 만든 탕춘대에서 이름을 따왔다네요. 한양도성과 북한산성을 연결하기 위해 지은 성이라고 합니다.
이거 좀 너무 유치하다. 너무 유치하다.
오른쪽 길로 가야 합니다.
아이고야.
이 내리막길을 걸으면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는 북한산둘레길 평창마을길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6구간, 6구간이 아니고, 평창 마을길이구나.
다음 서울둘레길 코스에서 평창마을길 구간은 생략할 예정입니다. 햇빛 구간이 너무 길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북한산 둘레길 6구간, 평창 마을길 구간이네요. 오늘 일정은 거의 끝나갑니다. 이렇게 하면 못하겠다.
4분입니다.
몇 시간 걸렸어요?
3시간 34분이요.
3시간 34분.
오늘 서울둘레길 17코스 전부와 18코스 중 일부를 걸었습니다.
몇 킬로 되는 거예요?
총 8.7km를 걷는데 3시간 30분이 걸렸습니다. 오르막이 많아 약간 힘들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햇빛 구간이 좀 있어서 한여름 트레킹 코스로는 조금 힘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약속할게요. 구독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